박수홍과 아내 부모님은 요양원에서 설날 선물 트럭 3대를 나눠줬습니다. 박수홍은 친어머니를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엄마, 나랑 집에 가자. 박수홍 어머니는 언제 요양원에 입소하셨습니까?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달 박수홍과 김다예의 결혼식은 오랜만에 화제다. 현재 박수홍 부부에게 많은 축하 인사가 남아있습니다. 최근 박수홍과 김다예는 거액의 출연료를 받으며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했으며 2018년부터 현재까지 자신의 정보를 많이 조작한 유명 유튜버와의 두 번째 소송으로 최근 많이 지쳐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오늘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습니다. 특히 김다예의 친인척은 오늘 박수홍과 김다예의 부모님이 모인 가난한 요양원에서 자선활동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요양원에 선물차 3대를 가져와 어르신들에게 선물을 나눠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수홍은 자신의 친부모님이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일인데 이제는 아내 부모님과도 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박수홍 부부와 김다예 양가 부모님의 뜻깊은 행보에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요양원에서 또 다른 충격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박수홍은 이 요양원에서 어머니를 보고 언제부터 어머니가 요양원으로 이사를 왔는지 알지 못해 충격을 안겼습니다. 박수홍은 어머니에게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 어머니를 보살피겠다고 충고하고 애원했지만 박수홍 어머니는 여전히 거절했습니다. 계속해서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